예수님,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25과 그리스도인의 경제생활에 대한 교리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 기도로 주님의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 시대에 있었던 경제 생활을 좀 돌이켜보면 참으로 안타깝고 참 때로는 비극적으로 보이는 현실들이 참으로 많았었죠. 많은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고 소상공인들도 매일매일의 삶을 견뎌왔고 그리고 지금도 견뎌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렵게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도 정말 호황을 이루고 우리들 생활이 이상한 쪽으로 흘러갔던 현상들을 작년에 많은 분들이 경험하셨을 거예요. 바로 이 금융계입니다. 주식, 펀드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기업들이 많은 분들이 이익을 봤다고 하죠. 그래서 어떤 사회 계층이 K자처럼 양극화되고 어떤 계층의 양분화가 이루어지고 한쪽은 어렵게 힘들게 살아가면서 점점 내리막을 타고 있지만 어떤 사람은 매일매일 가면 갈수록 돈이 돈을 벌고 또 그 돈이 돈을 벌어다 줘서 계속 부자가 되는 이런 사회의 어떤 불평등이 계속 심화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정말 주식을 할 수도 있고 뭐 펀드를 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뭐 경제 생활을 해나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중요한 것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정작 얻었어야 할 공익이라고 하는 것은 자취를 감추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뭐 주식을 잘 알지 못하지만 주식은 어떠한 기업의 가치를 보고 개인이 자신의 돈을 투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뭐 아시다시피 2020년도에는 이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각종 바이오주들이 굉장히 사람들에게 각광을 받고 그만큼 매일매일 주식시장이 들쑥날쑥했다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해서 주식에 투자하는 개인이든 기업이든 그런 걸 통해서 정말 좋은 바이오 회사에서 좋은 백신이라든지 치료제를 만들어냈냐 말이에요. 정답은 물음표 아닙니까?
어떤 좋은 결과물을 냈거나 그런 게 아니라 어떠한 약품의 관련 주다 그러면 거기가 급등하고, 근데 그것이 꺼져버리면 갑자기 급락하고, 이렇게 하면서 정작 이루어야 할 공익은 이루지 못한 채로 그냥 돈만 벌고 빠지고, 뭐 주식시장에서 이것을 단타치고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돈을 벌어서 갑자기 급등하면 돈을 벌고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돈만 벌고 또 빠져나오고, 그로 인해서 그 주식은 또 다시 곤두박질 치고, 어떤 기업의 어떤 명성이라든지 그 기업에서 이룩해내는 공공재의 생산은 더뎌진 채로 계속해서 돈만 불리고 돈만 많게 하고 돈만 벌어가고 있는 이런 어떤 우리들의 현 주소. 이것은 진정 노동을 통해서 하느님의 창조 활동에 참여하자고 하는 우리 가톨릭 정신에서 좀 벗어나고 있지 않은가, 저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노동이 신성하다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여전히 돈 잘 버는 직업이 신성한 직업이고 돈 되는 직업이 정말 고귀한 직업이고, 그러한 돈 잘 버는 곳에 종사하는 이가 정말 성공하고 출세한 이라고 하는 이러한 생각들 때문에 정말 어렵고 힘들게 정말 위험한 곳에 놓여서 오늘도 그 노동의 신성함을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평가절하되고, 마치 그러한 사람들은 일생의 어떤 낙오자와 실패자로 낙인 찍어버리는 오늘날의 현실. 그 현실들이 바로 이 공정하다는 착각이라는 이 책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참 많은 생각들을 하게 해주는 책이 바로 이 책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노동을 함에 있어서, 그리고 어떤 직업에 종사함에 있어서 어떤 그 돈이 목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뭐 잘 먹고 잘 살기 위함만이 목적이 아니라, 그러한 직업을 통해서, 그러한 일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선익이 되고 그런 것들이 공적인 이익에, 공공선에 이바지 될 수 있는, 그래서 그 일을 통해서 우리 인간의 어떤 자아 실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내 어떤 보람이라든지 성취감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 쪽으로 우리가 어떤 일이라든지 직업에 임하고 거기에 종사해야 하지 않겠는가 하는 것들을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223페이지 아래쪽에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말아라고 하는 10번째 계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흔히 말하는 말처럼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그런 어떤 속담이 있는데 이것은 탐욕을 경계하라는 속담이 되겠죠. 어떤 뭐 누군가가 잘 되는 걸 보고 내가 배 아파하고 그래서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을 우리가 금할 수 있도록, 좀 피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고 있는 어떤 교훈을 담고 있는 속담인데요. 탐욕은 정말 욕심을 부리는 것, 내 어떤 욕구를 채우려고 하는 것은 그에 따르는 시기와 질투를 유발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나보다 잘 살고 많이 가진 사람들의 것을 탐하게끔 하는, 아까 일곱 번째 계명처럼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을 어기게끔까지 이끄는 그런 어떤 부작용을 초래하는 경우들이 참 많죠. 그래서 지나친 소유욕을 갖지 말라고 명하는 계명이 바로 제10계명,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마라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어떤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마라 라는 어떤 계명을 우리가 잘 실천하기 위해서는 224페이지에 나오는 다음 내용을 좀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나눔과 가난한 이들에 대한 우선적 사랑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가진 이는 그걸 자기만 소유하고 담고 있다면 분명 그것을 갖지 못한 자들은 그것을 갖기 위해서 또 어떤 욕심, 욕망을 가질 거란 말이죠. 그렇다면 그리고 더 많이 가진 이는 그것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를 때도 참 많고, 그리고 우리들 일상에서도 보면 뭐 먹을 게 너무 많아갖고 냉장고에서 막 썩고 있는데 어느 집은 먹을 게 없어갖고 너무나도 궁핍하게 살아가는 경우들이 참 많죠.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그런 문제들을 많이 가진 자의 문제와 많이 갖지 못한 자의 문제 분명히 다 상대적으로 있을 텐데 이것을 절충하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나눔이다라는 거예요. 많이 가진 이가 자기의 어떤 재화를 나누고 물건을 나누고, 자기는 이제 필요하지 않거나 너무 넉넉해서 나는 조금 이것이 없어도 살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없는 이들에게 자기 것을 희사할 수 있는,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있다면 그것을 받은 이들은 분명 감사할 테고 고마워하겠죠. 그리고 그로 인해서 또 부족했던 이들은 좀 삶이 윤택해지거나 혹은 조금 그 불편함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겠죠. 근데 그러한 것은 그냥 내가 많기 때문에 막 이렇게 주는 이런 것이 아니라 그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우러나는 자발적인 어떤 나눔, 자발적인 헌신, 이런 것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세상에 태어나면서부터 아무것도 없이 세상에 왔어요. 근데 살아가다 보니 무언가 얻어지는 것도 있고 번 것도 있고 그렇게 해서 모아놓은 것들도 참 많죠. 근데 그렇게 어떠한 상황에서든 간에 그렇게 살지 못했던, 그래서 지금도 어렵게 가난하게 힘들게 살아가는 누군가가 있다면 그들에 대한 사랑의 마음으로 아무것도 없이 이 세상에 왔던 내가 나만을 위해서 그 모든 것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또 그들을 위해서도 내가 나눠줄 수 있도록 좀 배려하고 그런 어떤 나눔의 정신을 실천하는 모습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교재에 나온 것처럼 내 것 가운데에는 그 어느 것도 진정 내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없었어요.
모두 하느님께서 주신 거고 내가 이 세상에 사람으로 생명을 간직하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것이 지금 내 안에 나의 소유로 잠깐 와 있는 거죠. 그래서 하느님께 위탁받아서 내가 소유하고 관리만 하고 있을 뿐 나는 결국 다시 하느님이 부르시는 날 하느님께 갈 때 그 모든 걸 다 여기에 두고 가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기 전에 우리가 좀 더 가난한 이들에 대한 어떤 사랑의 마음으로 나눔을 실천할 수 있다면 그것은 진정 나에게 그 모든 것을 맡겨주시고 나에게 그것을 위탁해 주신 하느님께 진정 보답할 수 있는 또 하나의 길이 아니겠는가. 이 책에도 그래서 이러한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벌었던 돈이라든지 우리가 얻었던 물건이라든지 또 우리가 지금껏 축적해 놓은 여러 가지 재화가 있을 텐데 그것이 내 능력으로만 얻은 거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을 얻지 못한 사람들은 나보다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치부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내가 애써서 얻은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순간 그것은 정말 아깝습니다. 절대 나눌 수 없어요. 내가 이걸 벌기 위해서, 이걸 모으기 위해서 그동안 얼마나 애썼는데 이걸 누구한테 주냐. 절대로 그 안에서는 이웃에 대한 사랑과 나눔의 실천은 찾아볼 수가 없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만 마음을 바꿔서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아, 운이 좋아서. 정말 그거는 내 것이 아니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우연히 나에게 들어온 거구나. 그래서 우리 신앙인의 관점에서 보면 그것은 진정 하느님이 주신 선물이구나. 하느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총이구나 하고 생각하게 된다면 그것에 대한 욕심이 사라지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베풀고 나눌 수 있는 마음을 키워갈 수 있다는 거예요. 매우 중요한 사실이죠. 요즘에 이 어떤 나눔의 어떤 실천이 별로 이루어지지 않고 또 가진 자는 계속 가지려고만 하고 그렇게 갖고 얻은 것으로 축적된 그 부라는 것이 또 내 세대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만 갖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계속 자자손손 대대손손 이어지고 그 부가 세습이 되게 되니까 우리 사회를 겨냥하여서 비아냥거리는 말들이 신조어들이 생겨났잖아요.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 뭐 이러한 말들이 괜히 생긴 게 아니잖아요. 그냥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것처럼 부자인 집에서 태어나면 그 아들도 부자요, 그 손주도 부자고 그 후손들도 계속 부자예요. 근데 가난하게 태어난 집에서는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아무리 재능이 많아도 그냥 계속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는 이러한 현실들. 뭐 여러분들 최근에 이러한 사회의 모습을 풍자한 드라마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뭐 펜트하우스라는 드라마, 그리고 뭐 벌써 몇 달 됐습니다만 그 스카이캐슬과도 같은 드라마가 다 이것과 연관이 되는 드라마들이잖아요.
정말 나누지 않아요. 그냥 계속 하이 클래스에 있다고, 그 상위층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계속 그 상위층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부단히 애쓰고 자기들의 어떤 안위를 위해서 생각하고, 그러다 보니 그 상위 계층에 올라가지 못한 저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무시하고 인간 이하로 취급하고 그 존엄성을 훼손시키는 이런, 무시하고 깔보고 실패자로 낙인 찍어버리고 하는 이런 것들이 다 어떤 능력주의라든지 어떤 개인주의라든지 이런 것에서 생기고 파생된 문제들인 거잖아요. 오늘 드리는 내용들이 좀 다 무겁고 좀 불편한 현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분명 우리가 심사숙고하면서 잘 생각해보고 성찰해 보아야 할 오늘날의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뭐 공공연하게 드러나고 있잖아요. 정말 하루하루 정말 간신히 버티고 월세를 못 내서 힘들게 살아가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이 있지만, 여전히 대형 백화점에서는 명품관마다 줄을 서고 명품관에 들어가기 위해서 막 몇 시간씩 기다려야 되고 개장할 시간만을 기다리고 막 이러면서 막 명품관에 사고 싶어도 물건이 없어서 못 사고 뭐 이러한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어요. 코로나 시대에 굉장히 어렵고 힘들다고 하지만 여전히 과소비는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나누지 않는 그런 마음들은 계속해서 쌓여가게 되고, 그리고 자기 것을 움켜쥐고 놓지 않는 그런 어떤 욕망과 욕구들 속에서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겪게 되는 우리 평범한 사람들의 그런 어떤 그림자들이 참으로 많은 현실. 노동에 어떤 계층이 생기고 귀한 일과 천한 일이 나누어지게 되고, 돈을 많이 버는 일과 돈을 적게 버는 일, 그 안에서 생기는 눈에 보이지 않는 신분 질서처럼 여겨지는 것들, 누군가는 누군가를 고용하고 그래서 예전에 사라졌던 노예 제도처럼 여겨지는 그런 일들이 여전히 우리들 삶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런 갑이 있고 을이 있고 뭐 이러한 이야기들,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 뭐 이런 그 비아냥거리는 말들이 계속해서 탄생하고 있는 정말 작금의 현실을 우리가 잘 바라보면서 진정 그 안에서 우리 그리스도교 신자들은 어떠한 마음과 자세로 매일매일의 삶을 살면서 이 경제 생활에 임해야 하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 내용을 통해서 잘 살펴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도 말씀하시죠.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그러니 행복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진정한 행복에 대한 갈망은 그런 어떤 현세 재물에 대한 무절제한 애착에서 벗어나서 하느님을 뵙고 하느님의 행복을 누릴 때 충족된다라고 하는 이 교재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묵상하시면 좋겠어요. 우리가 정말 빈손으로 왔는데 뭐 이렇게 가지려고 하는가? 우리 정말 다 놓고 다시 하느님께 가야 되는데 무슨 욕심과 욕망으로 그렇게 똘똘 뭉쳐서 그렇게 고민하고 갈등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그러한 것을 통해서 나만 생각하고 내 주변에 어려운 이들을 외면하고 또 그렇게 모른 척한 채로 살아가고 있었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잘 성찰해 보아야 하겠죠. 분명 잘 먹고 잘 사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무언가를 갖고 싶어 하는 것, 그리고 더 좋은 삶, 윤택한 삶, 더 풍요로운 삶을 추구하는 것은 우리들의 본성일 수도 있죠. 저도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돈이 많았으면 좋겠고 갖고 싶은 것도 저도 참 많고, 그렇지만 그러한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을 놓쳐버리는 일이 되지 않도록, 정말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이 있는데, 정말 간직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러한 진정 추구하고 간직해야 할 것을 외면하게 한 채로 다른 것에 신경을 빼앗기고 또 때로는 그런 것들을 섬기는, 잘못된 것을 숭배하고 숭상하는 삶으로 흘러간다면 분명 재고해 보아야 할 그런 문제다라는 거죠. 재화는, 돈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 우리들 삶에 매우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그 돈이, 그리고 그 재화가 우리에게 분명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거죠. 우리들이 사람으로, 우리들이 인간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하느님께서 주신 매일매일의 은총에 힘입어서 살아갈 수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진정 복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 더 좋지 않겠는가. 현세의 어떤 돈이라든지 재화를 추구하는 삶에 너무 기울어지는 삶이 된다면 진정 그러한 돈이라든지 재화가 나의 삶을 윤택하게 해야 되는데, 그 돈이라든지 재화를 추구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내가 거기에 쫓겨가는 삶을 살아갈 수도 있으니, 이런 부분들은 진정 우리가 주의하고 또 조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신앙인으로서의 지혜, 그리스도교인으로서의 어떤 본모습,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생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현실 가운데에서 그래도 우리 신앙인들은 참으로 많은 나눔과 또 어떤 헌신을 통해서 희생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마음을 실천하시는 분들이 참 많지요. 정기적으로 어떤 후원금을 보내신다든지 또 어떤 물건을 이렇게 나눠 드린다든지 또 자기가 애쓰고 모은 것을 어디에 이렇게 기부한다든지 하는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하느님의 사랑을 실천하시는 우리 교우들이 참으로 많이 계신 것으로 또 알고 있습니다. 우리 신자들 보면 가끔 어느 성당이라든지 수도회에서 기금 마련하러 이렇게 우리 성당을 방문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때마다 많이 잘 도와주시더라고요. 우리 신자들도 어렵고 힘들게 살지만 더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면서 그래도 묵묵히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이웃들을 돕기 위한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이 끊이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매우 흡족하고 또 기쁘고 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감사할 때가 참 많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들 일상생활에서 이런 어떤 경제생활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서로 협력하고 상생할 수 있는 마음을 키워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고, 진정 주님께서 주신 은총에 힘입어서 내가 살아가고 있음을 깨달으면서 그 은총을 또 누군가에게 나눠주고 사랑의 마음으로 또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마음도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인들이 이 경제 생활을 해나가면서 잘 살펴볼 수 있고 또 그렇게 실천할 수 있는 모습이 된다면 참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25과 그리스도인의 경제생활에 대한 교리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밖에 드리고 싶은 말씀도 참 많고 함께 만나서 대화하고 싶은 내용도 참 많은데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은 또 어디까지나 저의 의견과 또 주관적인 생각이 많이 가미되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제가 드린 이야기에 대해서 또 뭐 달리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그리고 제가 오늘 책 한 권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 책을 읽어보시고서 저와 또 다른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도 분명 계시리라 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신앙인이기에, 그리스도교인이기에 진정 예수님의 가르침과 또 그분의 정신에 맞게끔 이 경제생활을 해나갈 수 있도록 조금 더 애쓰고 노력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사회에 공헌하고 또 여러분들이 각자 임하고 계신 어떤 직업이라든지 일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자아 실현, 또 여러분들이 꿈꾸시는 것, 또 여러분들이 이룩하고자 하시는 것들을 하느님의 이름으로 또 하느님 안에서 잘 이루어 나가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친 기도 영광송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시간은 계속 더 흘러가 예수처럼 어디론가 사라져 아니라고 진정 아니었다고 부정했던 기억이 초라하게 되살아나 잊고 싶었어. 또다시 그 추억들이 선명해질 것 같아 두려워져서 잊고 싶어서 떠오르는 기억마저 잠재운 채 아니라 했어. 그래 그럴 수도 있었겠지. 충분히 그럴 수 있었을 거야. 그날들이 있었기에 그 순간이 자리했기에 오늘의 내가 있잖아. 지금의 내가 있잖아. 그래 그래도 괜찮아. 그날들이 있었기에 그 순간이 자리했기에 오늘의 내가 있잖아. 지금의 내가 있잖아. 그래 그래도 괜찮아. 그래 그래도 괜찮아.